심심해서 만들어보는 라면 월드컵 32강. 유부유동 대 열무비빔면. 열무비빔면 승. 쇠고기 미역국 라면 대 순후추라면. 쇠고기 미역국 라면 승. 동원 고추참치라면 대 카구리. 카구리 승. 백제 쌀국수 대 보글보글 부대찌개면. 백제 쌀국수 승. 백종원 고기짬뽕 대 짜왕. 짜왕 승. 김치 육개장 대 불닭볶음면. 불닭볶음면 승. 맛있는 라면 대 콕콕콕 스파게티. 콕콕콕 스파게티 승. 킹뚜껑 대 진짬뽕. 진짬뽕 승. 삼양라면 대 챔라면. 삼양라면 승. 너구리 대 짜파게티. 너구리 승. 우육면 대 배홍동. 배홍동 승. 튀김우동면 대 신라면. 튀김우동면 승. 참깨라면 대 오모리김치찌개라면. 오모리김치찌개라면 승. 팔도 도시락 대 틈새라면. 팔도 도시락 승. 무파마 대 팔도비빔면. 팔도비빔면 승. 안성탕면 대 꼬꼬면. 안성탕면 승.